안녕하세요, 이운TV 이운입니다. 제가 캐릭터를, 아니, 캐릭터를 바꿔보았는데요. 그거 컨셉을 바꾸게 되면서 캐릭터도 바꿔보시다 어때요? 흰 머리에 흰 옷에 흰 바지, 구름이 두 개 있네요. 음, 장갑까지 껴있고 선글라스는 그대로예요. 자, 이 선글라스, 아니, 이 선글라스인지 안경인지 모르는 이게 마음에 들어서 그대로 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아, 컨셉을 바꾸면서 캐릭터를 바꿔봤는데 뭔가 좀 어색한 느낌이네요. 네, 여러분들 영상을 이제 자주 찍을 건데 이, 이 영상이 올라가고 몇 분 뒤인가 어쨌든 제가 답을 공개, 아닙니다. 이 영상 마지막 부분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마지막 부분이 되기 전에 빨리 댓글 남겨주세요. 아, 오늘은 벌써 팔월달이 됐어요. 칠월달이요. 오늘은 팔월 이일 무슨 요일이지? 여러분 무슨 요일이에요? 어제 무슨 요일이었다? 어제 수요일이었죠. 그럼 오늘 목요일이네요. 맞나요? 확인하고 올게요. 보자. 팔월 이일 토요일이군요. 어제 금요일이었구나. 좋습니다. <laughs> 네, 일단 배경 구름이 옷에 있는 배경이랑 똑같죠? 네, 그거 배경 따라왔거든요. <laughs> 여러분, 이제 영상을 끝낼 건데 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돈이 없어서 때리고 있어요, 저는. 에이, 턱살, 척살, 척살, 어금. <laughs> 캐릭터 설정은 두구두구두구두구. 하늘에 사는 연구원이다. <laughs> 좀 이상한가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밖에 지금 하늘 구름이잖아요. 하늘 뜻한 거예요. 구름? 하늘 구름 연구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냥 외계인 떠올라서 그걸로 바꿀라 했는데 그냥 이게 나을 것 같다 싶어서 이걸로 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네, 박수 계속 치면 손이 아플 테니까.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